안녕하세요, 비즈니스 파트너입니다. 최근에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 올릴 시간이 사실은 거의 없을 정도로 지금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공사가 진행 중인 곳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공사가 완료돼서 임대를 맞추고 있는 곳도 있고, 또 제가 사업을 또 별도로 다른 사업 비즈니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하루하루가 시간이 쪼개서 사용해야 될 만큼 정신이 진짜 없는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제가 신림동 쪽에 물건을 자주 보긴 하거든요. 신림동 쪽이나 이 관악구 쪽, 그리고 뭐 동작구 쪽, 이런 쪽에 물건을 자주 검색을 하는데, 사실 매매로는 제가 원하는 평수 이상의 매물을 제가 생각하는 금액대로 살 수 있는 매물들이 사실 거의 안 나와요. 제가 한 5, 6년 전부터 계속 검색을 해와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이제 제가 생각했던 금액보다 조금 비싸다 보니까 실제로 제가 신림에는 보유하고 있는 사무실이나 상가가 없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제가 검색을 하다 보니까 신림역 바로 앞에, 신림역에서 도보로 한 2분 정도 거리 되는 곳에 면적이 전용 평수, 실제 평수입니다. 내가 사용할 수 있는 평수가 한 280평 정도 되는 매물이 부동산에서 나온 건 아니고 경매로 나왔습니다. 경매로 나와서 제가 쭉 가치를 여러 가지를 다 파악을 해보고 해봤을 때 이 정도 금액이면 내가 들어가도 나쁘지 않겠다 판단을 해서 지금 한번 가서 확인을 하는 거고요. 가서 확인을 하고 제가 생각했던 대로 나름대로 가치가 있는 상가다 판단이 되면 11월 2일 날 있을 경매에 입찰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물건의 권리 분석이나 이런 부분들은 뭐 어려운 물건은 사실 들어가지도 않고요. 상가의 가치보다 조금 하락한 물건이 경매로 나왔다고 하면 가치 대비해서 내가 얼마 정도 쓸 거냐, 이렇게 간단하게 파악만 한 다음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물건도 제가 물건의 권리상의 하자나 이런 부분들만 기본적인 것만 파악하고, 이 상가에, 이 제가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 이 상가의 가치만 판단을 해서 경매 유무를 결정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번 일단은 현재 상가가 어떻게 생겼는지 사진으로만 봤기 때문에 실제로 저는 가서 현재 상가의 상태라든지 현재 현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경매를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결정을 한 후에, 만약에 들어간다고 하면 그 경매하는 과정까지 영상으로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림역이고요. 신림역 근처라서 쭉 가서 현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주차장인 것 같아요. 주차장이고 관리실은 6층에 있다고 하고, 이 건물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둥그렇게 돼 있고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한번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곳은 주택가고 주택가 사이에 또 이런 안쪽으로 들어가져 있어요. 보니까 여기까지가 건물인 것 같습니다. 건물 그 대지 자체는 상당히 큰 편이에요. 보니까 큰 편이고 이 건물 2층 전체인데 건물 지금 저희 우측만 지금 전면에서 봤을 때 우측편으로만 돌아왔고 좌측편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제 건물에 들어가는 입구는 이쪽인 것 같습니다. 이쪽인 것 같고 1층에 지금 홈마트라고 해서 영업을 하고 있는 중이고 2층, 3층, 4층 올라가는 입구는 이쪽에서 쭉 이렇게 올라가는 입구로 보여집니다. 조금 이따 한번 들어가 볼 건데 이렇게 안쪽에서 마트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쪽이 건물 전면에서 봤을 때 좌측면이고 구조가 좌측면은 일자로 쭉 돼 있는데 우측은 굴곡이 되어지면서 다시 꺾이고 좀 구조가 반듯한 구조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위치상으로 봤을 때는 바로 앞에가 신림역이거든요. 한번 밑에 한번 내려가 볼까요? 자, 이곳이 신림역이고 여기 보시면 서브웨이 있고요. 이쪽에 KFC 있고요.
성환 형이 다 잡아가가지고.
서브웨이, 버거킹. 저희 경매 나온 물건에서 여기까지 도보로 걸어오는데 시간이 2분 정도 걸렸습니다. 뭐 주변에 메가커피, 버거킹, KFC, 맥도날드 주변에 없는 게 없을 정도로 주변에 상권이 상당히 발달이 많이 돼 있고, 이 신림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제가 알기로는 10손가락 안에 드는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권 자체는 너무나 크고 유동인구가 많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지고, 주변을 좀 더 둘러본 후에 최종적으로 어떻게 진행할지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림역이라고 하면 상권 조사나 이런 거는 할 필요가 없어. 그치? 물론 이제 상가 같은 경우에는 그 상가의 위치나 이런 거에 따라서 물론 가격이 다 달라지긴 하지만 주변에 있는 인프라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뭐 신림역을 우리나라에서 모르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근데 저희가 2층인가요? 경매 들어가는?
2층.
일단 햇빛이나 이런 건 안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
향은 모르겠네요. 향은 모르겠는데, 우리가 이 현재 280평 정도에 대한 상가를 신림역 도보 2분 거리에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우리는 공유 오피스를 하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대입시켰을 때 가능하냐, 이것만 판단하면 일단은 되고, 그거에 대한 상가 가치나 이런 부분들을 지금 나온 시세 금액이나 이런 부분에 봤을 때 한 번도 유찰이 안 된 물건인데 이 유찰이 안 됐을 때 들어가도 되냐, 뭐 이런 부분들만 판단하고 뭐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안에가 또 어떻게 생겼는지를 좀 봐야 되잖아. 그래서 안에도 좀 보고. 사실 난 사람 많은 곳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그래서 내가 거주하는데도 산에 있잖아, 거의. 산에 있는데 이렇게 사람 많은 데 오면 약간 적응이 안 돼. 근데 이제 우리가 비즈니스 하려면 이런 데다 해놨을 때, 우리가 지금 있는 사무실들은 이렇게 사람이 많은 곳은 없어. 구로 같은 경우에는 좀 그나마 역 앞에 있어가지고 그냥 유동인구가 조금 있고, 다른 데들은 유동인구가 이렇게 많은 곳은 사실은 그렇게 많진 않거든. 사무실로 했을 때, 공유 오피스로 했을 때 충분히 유입이 가능한 상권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한 건데, 여기 두 개 라인이 지나가요? 한 개 라인이 지나가요?
여기가 2호선이 지나가고 신림선 주사해가지고 두 개.
신림선. 근데 여기 유동인구 자체는 내가 알기로는 엄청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 그쵸?
주거 인구 밀도만 따져도 서울에서 다섯 손가락 안 되니까
인구 밀도도? 아, 인구 밀도도 여기 관악구가 상당히 많구나.
여기 신림 쪽이 많은 편이죠.
신림 쪽이.
네.
근데 이쪽에 사무실이 만약에 <clears throat> 공유 오피스가 생긴다고 하면 주변에 이런 인프라가 갖춰져 있고, 뭐 커피숍도 뭐 없는 게 없잖아, 사실은. 우리가 갈 수 있는, 우리가 아는 모든 커피숍들은 다 들어와 있고, 역 도보로 2분 거리고, 뭐 공유 오피스로 해놨을 때 내 생각에는 단순하게 생각을 해도 충분히 수요는 맞춰질 것 같고.
그쵸. 그쵸. 그냥 저는 약간 걱정됐던 게 그 술집거리, 여기 4번 출구가 술집거리거든요.
맞은편이? 맞아. 여기 백순대가 유명하잖아.
그래가지고 좀 시끄러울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아예 건너편이기도 하고 또 들어가서도 똑같죠.
여기는 약간 주거, 저 뒤쪽은 다 주거거든.
하니까 예, 주거 쪽이니까
우리 경매 물건의 그 반대편 쪽은 다 주거야. 앞쪽은. 건물 외관은 사실 깨끗하진 않아. 근데 나름대로 거기 창가에 2층에 옛날에 붙여놓은 그 스티커 같은 게 아직도 막 다 이제 햇빛에 바래가지고 막 누렇게 다 돼 있고, 그게 또 다 일어났어.
누그럽게
그런 것들은 다 이제 제거하고, 이제 2층 내부 자체는 거의 300평, 공용 부분까지 다 합하면 300평이 넘기 때문에 그 300평을 리모델링을 해서 인테리어를 새롭게 들어간다고 하면 그 안에는 진짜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놓으면 되거든. 그래서 도보로 와서 깨끗한 공간을 나름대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하면 소비자들은 충분히 사용을 하지 않을까 생각 들기도 하지. 저기 가보진 않았지만 300평 정도면 여기가 면적이 한 층에 여기가 대지 지분만, 이거 지금 우리가 구분상가로 2층 전체를 들어가긴 하는 거지만 대지 지분만 127평이 나왔어. 거의 128평이야. 127.75평이니까. 그럼 건물 면적이 275.7평. 화장실하고 이런 부분들은 그게 전용 부분에 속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거를까지 포함을 한다고 하면 사실 300평이 넘는데, 화장실이 그 안에 여러 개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크게 하나가 있을 수도 있어. 300평이면 큰 게 하나가 있을 가능성이 크지. 남자 하나 여자 하나. 그럴 가능성이 크고, 가서 이제 보고, 이런 데는 화장실도 넓어. 넓게 잘 해놨어. 우리는 기존에 다 막 70평, 80평, 100평 이 정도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화장실이 다 크진 않았거든. 근데 이제 이 정도 면적의 크기면 아마 화장실도 클 거야. 나도 사실 내가 지금까지 뭐 다 큰 거를 건드려 본 적은 없는데, 사실 이거 위치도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위치고 신림역이고 면적이 전용이 한 280평 되기 때문에 공사비도 꽤 들어갈 거야, 이거는. 그리고 여기 안에 이 물건들이 엄청 많이 있어. 이거 관련해 가지고 이거 처분하는 것도 폐기물량이 엄청나거든.
이런 거.
그리고 관리비나 이런 것들도 꽤 밀려 있을 거고, 이 정도 면적이면 관리비도 꽤 크거든. 한 달에 한 200, 300원 나갈 거야.
근데 이게 관리비가 밀려져 있는데 만약에 대표님이 경매가 되셔가지고 한 들어온다고 하면 그 밀려있는 관리비도 대표님이 내주셔야 될 거예요.
일정 부분에서 그 전체를 다 내는 건 아니고 일정 부분에서 3년치. 그 판례상은 그렇게 돼 있지. 대법원 판례상으로는 3년치를 내야 되는데 다 내는 건 아니야. 그 중에 일부만 내는 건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게 꽤 돼. 면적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관리 부분도 알아봐야 되고, 여기 관리비가 한지 얼마인지, 주차 여부, 주차는 어떻게 하는지. 공유 오피스뿐만 아니고 모든 상가는 주차가, 일단 주차는 누구나 자유스럽게 될 수 있어. 보니까 시간당 요금이 있더라고. 싸. 그리고 한 시간에 보니까 그 금액이 얼마 안 하더라고. 금액도 얼마 안 하고. 근데 이제 이거를 2층에 주차나 이런 부분들이 몇 대까지 배당이 되는지, 그러니까 뭐 그런 부분들도 중요하긴 하지. 우리가 공유 오피스로 이용했을 때, 내가 봤을 때 공유 오피스로 이용해서 사용하기에는 경험상 좋은 물건이야. 그리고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어. 이거 한 번도 유찰은 안 된 거거든. 지금 가격이 20억 6천만 원인데, 원래 경매 일반적으로 잘 모르는 사람들은 한번 유찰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보는 경우가 많거든. 근데 물론 나도 뭐 대부분 그렇게 하긴 하지만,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면적이라든지 이 주변 상황을 봤을 때 20억 6천이면 이 금액 자체가 낮게 나온 거거든. 그래서 유찰이 한 번도 안 됐어도 들어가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은 하는데, 좀 더 이제 그건 확인해 봐야지. 근데 이제 여기를 공유 오피스 말고 다른 걸로, 과연 어떤 걸로 또 다른 걸로도 분명히 이건 맞출 수는 있어 사실은. 이제 수요는 분명히 있을 거야. 내가 이번에 오기 전에 이 정도 크기를 주변에 대형 사무실이라든지 알아봤는데 이 정도 큰 사무실들도 없고, 만약에 50평씩 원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면 50평씩 잘라가지고 나눠서 임대를 해도 되는데, 뭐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공유 오피스를 해야지 수익률도 극대화되고, 사실 난 부동산을 한번 매수하면 거의 안 팔거든. 그냥 이거 자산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쭉 가져가거든. 물론 지금 뭐 매수한 지 난 10년이 안 됐지만, 부동산 관련해서 내가 실제로 매수한 지 10년은 안 됐지만 거의 팔지 않고 그대로 보유하고 가져가고 있거든. 근데 이것도 만약에 낙찰이 된다고 하면 이거는 뭐 대지 지분도 127평이겠다. 그냥 이거는 뭐 20년, 30년 가지고 가는 거지. 오케이, 갈까요?
네.
건물이 관리가 뭐 이렇게 잘 되어 있는 느낌은 아니에요. 이런 매입등이나 이런 부분들도 일부 좀 손을 보긴 해야 될 것 같고, 이쪽은 홈마트고 이쪽은 일부 상가가 한두 개 있고요. 엘리베이터가 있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저희가 지금 경매 나온 물건은 2층이거든요. 2층을 한번 올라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을 꽤 오랫동안 안 한 상가 같습니다. 그 경매 물건지에도 오랫동안 상가를 사용을 안 했고, 저기 지금 우측에 보이는 저쪽만 장 2년 정도 임차가 돼서 사용을 했던 걸로 그렇게 지금 물건지에 나와 있는데, 이 안쪽에는 예전에는 푸드코트로 이용을 했다고 하는데 엄청 오래돼 보여요. 보니까 오래돼 보이고 안에 이 집기나 시설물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나중에 경매를 낙찰을 받으면 이걸 다 끄집어내서 폐기물 처리해야 되는데 그런 비용도 만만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문이 잠겨서 들어가지는 못하고요.
이쪽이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이고, 화장실은 이 정도 300평 정도 되는 규모의 이 정도 사이즈라고 하면 좀 들어오나요? 뭐 소변기도 많진 않지만 상당히 면적이 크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죠. 이 정도면. 자, 들어가 볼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대부분의 건물은 그대로 그대로 똑같이 올라와져 있기 때문에 한 층을 올라가 보면 거기에는 그 밑에 층의 구조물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건물은 똑같이 올라와 있는 건 아니고 점점점 작아져요. 그래서 한번 위에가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위에는 좀 더 작거든요. 그래서 위에는 어떤지 확인을 해보고 대략적인 부분을 이렇게 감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저쪽부터 한번 가볼까요? 지금 3층은 옥상으로 이렇게 돼 있지만 2층은 아까 그 공간이 2층은 밑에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이 면적이 대략 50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모 반듯하게. 그래서 이쪽을 사용할 수 있고, 이 우측면은 아마 그대로 동일하게 올라가지 않았을까 싶어서 이 안에는 들어가 볼 수 없지만 이런 식으로 화장실도 구조상으로 다 동일하죠. 동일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돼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는 다 3층 같은 경우는 구분, 소유로 해가지고 별도로 구분 상가로 돼 있는 것 같아요. 2층은 한 개 통으로 돼 있지만 3층은 구분으로 해가지고 개별 개별 등기가 나 있는 것 같습니다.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 관리실인가요?
네.
네, 문의 좀 하려고 하는데요.
관리비 평당 8,000원이에요. 2층 같은 경우.
평당 8,000원이요?
네.
그럼 이거는 전용 평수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고 분양 평수 기준으로?
공용. 네네. 그냥
2층은 분양 평수가 몇 평이에요, 그러면?
거기 한 340평 정도?
340평.
예.
그럼 여기 전기 부분은 전기요금은 개별로 또 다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직접.
아니요, 개별, 아, 전용은 개별로 돼 있고, 공용은, 예.
그쵸. 공용은 이제 같이 돼 있는 거고요.
또요. 전기 수도는 별도예요.
수도는 사용한 만큼 나갈 거고.
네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마이비즈니스파트너입니다. 얼마 전에 임장을 다녀왔고요. 임장을 다녀와서 조사를 좀 많이 했습니다. 금액대가 이제 20억대가 넘어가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상가, 월세, 그 다음 매매 가격들을 조사를 좀 했는데, 과연 제가 이 물건을 들어가도 될지 고민을 많이 하고 하고 하다가 금리가 높은 이 고금리 시대에 들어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일단은 사건 번호는 2021 타경 2647이고요.
서울지방법원에서 내일 경매를 진행을 합니다. 소재지는 관악구, 서울 관악구 신림동 86-1번지고 2층 전체를 사용할 수 있는 201호입니다. 물건 종류는 근린 상가고 지금 감정가는 20억 6천에 나왔습니다. 20억 6천에 나왔고 건물의 면적은 275평, 대지권은 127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경매가 한 번도 유찰이 안 돼서 감정평가액이 20억 6천인데 최저 입찰 가격이 20억 6천입니다. 그러니까 내일은 제가 20억 6천 이상 작성을 해야지 낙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최고가 매수인이 되려면 뭐 더 높게 써야 될 수도 있긴 하지만 일단 내일 얼마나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20억 6천 이상은 써야지 낙찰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경매 구분을 보면 여기는 형식적 경매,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라고 현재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거냐면 이 물건은 공유자들끼리, 이거 공유자가 여러 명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유물 분할을 위해서 지분별로 나눠 가지려고 경매를 신청한 것 같습니다. 뭐 정확한 건 아닌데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상황을 보면 특별하게 뭐 권리상의 하자는 없고, 뭐 은행에서 실제로 연체가 돼가지고 은행에서 경매를 신청한 게 아니고 공유자의 일부가 경매 신청을 한 걸로 보입니다. 권리상에 뭐 특별한 하자는 없고 장기 연체로 관리비가 사실 미납이 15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관리비가 지금 알아보니까 한 달 평균 매달 300 정도가 나오는데 이걸 15년 동안 안 냈다고 하니까 이 부분을 제가 어떻게 할지 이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뭐 이제 법적으로 이제 따진다고 하면 공용 부분에 뭐 3년치 뭐 이런 부분들이 있긴 한데, 이거는 이제 협의를 해서 최대한 비용을 안 내는 쪽으로 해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금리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상가 경매를 한 내년 정도에 하면 어떨까 많이 저도 기다리고 있었고, 내년 정도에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근데 나름 괜찮은 가격에 이 정도 면적이 나와서 기다리지 않고 한 번도 유찰이 안 된 이 매물에 저희가 경매를 들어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내일 이제 오전 10시에 경매가 진행될 예정이고, 저는 이 금액을 20억 정확하게 최저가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다 판단을 해서 20억 7천에 작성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곳에 제가 이제 경매 낙찰을 받게 되면 공유 오피스로 이제 공사를 할 예정이고, 이 공사 역시 제가 직영으로 300평 정도 되는 규모를 제가 직영으로 운영을 할 거고, 지금까지는 이제 가성비적인 관점에서 제가 공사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전 카페테리아 자체는 거의 없애고 대부분의 사무실을 사무실로 만든 다음에 그 공간을 조금 더 저렴하게 임차하는 방식으로 지금까지 임대를 해왔는데, 물론 그 방식도 제가 지금까지 하는 사업 방식 중에 하나의 방식이었는데, 이번에는 면적이 워낙 크다 보니까 공용 부분도 어느 정도 확보를 좀 해줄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카페테리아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리고 그 건물에 있는 사람들이 실제로 카페에 내려와서 카페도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이런 구상을 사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낙찰이 되면 나름대로 큰 규모의 공유 오피스를 만들 예정입니다. 앞으로 저희가 이제 경매를 낙찰 받아서 어떻게 공사를 하고 진행되는지 지켜봐 주시면 이렇게 이제 공사가 이루어지고 이렇게 수익이 나는구나, 이런 과정들을 지켜보실 수 있을 겁니다. 내일 입찰, 폐찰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낙찰 받아서 저희가 진행할 수도 있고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고, 저희는 내일 20억 7천에 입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